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 2021년 7월 7일 매매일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요 앞전에 사실 영상을 한번 녹화했는데 쓸데없이 좀 새로워지고 싶어서 배경음악 깔았다가 저작권 때문에 날아가서 다시 녹화하고 다시 올려드린다고 오늘 조금 늦게 업로드해드립니다. 했던 말 지금 저는 두 번 하는 중입니다. 네, 한번 그래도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수익 다운 수익을 냈는데 요 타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주식시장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는 게 약이 아니라 아는 게 힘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거래대금 상위 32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한에 대한 수익을 냈는데, 서한은 어저께 진입해서 조금 팔았다고 제가 어저께 보여드렸고, 오늘 아침에 떠주길래 이제 댓글 달아 주신 것처럼 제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보면 이렇게 아침에 갭 뜨자마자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좀 더 올랐지만 이렇게 흔드는 거 안 보고 저는 원래 줄 때 챙기고 나오는 스타일이라서 1.4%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요 진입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저께 종가가 최고가가 아니었거든요. 최고가는 7월 2일이었는데 여기 서한 공시를 보면 7월 2일날 단기가열 예고가 있었어요. 근데 단기가열 예고를 7월 2일날 2635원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날 종가가 2635원을 넘지 않으면 단기가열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절묘하게 2635원이 여긴데 요 밑으로 지금 동시호가 때 관리하는 모습이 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가 결국에 밑으로. 그래서 이 관리하는 모습 보고 제가 여기 동시호가 때 30분에 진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아침에 아니나 다를까 올라줘서 팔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저께 사실 이렇게 막 저렇게 신중하게 보다가 아무것도 못 사서 서한을 좀 한 거죠. 그런 종가를 보면서 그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이오리더스 매매를 했는데, 바이오리더스는 이렇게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지금 전고 돌파하면서 강한 모습으로 올라줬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아치를 그리면서 눌러주는 거, 그러면서 여기 120에서 밑으로 빼주잖아요. 이거 제가 좋아하죠. 근데 이렇게 빼줄 때 보시면 이렇게, 자, 보시면 시간별로 보면 여기 보시죠. 이때 털면서 17분에 털면서 뺐거든요. 근데 뒷부분에 들어오면서 다시 받아주잖아요. 이런 거 아치를 그리면서 120에서 깨주는데 프로그램이 깼다가 종가에서 받아주는 거, 이런 게 이제 제가 좋아하고 확률도 높거든요. 그래서 이거 1분으로 보면 제가 분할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진입을 했다가 반등 그대로 갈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끝에 빼주길래 한번 더 진입을 하고, 원래는 이때까지 기다렸어야 됐던 것 같아요. 이게 원래 한 번만에 안 끝나거든요. 한 번 빠지고 올란 척 하다가 두 번 빠질 때 사야 되거든요. 거의 80%가 두 번째예요. 그래서 이때 반반 사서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에서 49만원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매 오랜만에 수익 내면서 마무리했고, 오히려 그 코로나 주가 선명해지면서 코로나 테마가 이제 다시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매매하기 오히려 더 저희처럼 테마주 하는 사람들은 좋은 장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거래대금 상위 32 제가 공부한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상위 32를 살펴보면, 자, 요렇게 종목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제가 정리를 좀 했거든요. 씨젠 보면 이렇게 쭉 매집했다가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휴마시스도 충분히 올랐다가 눌렀다가 다시 반등, 엑세스바이오도 눌렀다가 다시 반등, 시스웍도 이렇게 참 작지만 눌렀다가 반등하는 모습, 그리고 바이오스마트도 눌렀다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무더기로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오스마트도 진단키트 긴급 사용 승인 받았다고 해서 상승했고, 시스웍도 진단키트, 엑세스바이오, 휴마시스, 씨젠 다 진단키트 관련주고 차트도 다 비슷했죠. 그래서 확진자 점점 증가하는 것 같으니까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올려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풍제약은 이게 살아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완벽한 고점을 낮추는 이제 하락이 돼버렸죠. 지금 잘못 그렸는데 이렇게 보면, 그래서 얘는 지금 제가 볼 때 못 살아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재료가 너무 죽어버려서. 근데 뭐 알 수 없죠. 그래서 지금 약간 설거지 거래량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런 것들 다시 반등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말 건덕지 만들어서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위험한 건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신 관련해 가지고 이연제약 계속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넥신 이거 많이 죽었었는데 다시 이거 뭐 실패했다고 예전에 해서 죽지 않았었나 싶은 기억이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 근데 어쨌든 올라왔는데 이게 121선 맞고 빠질 수도 있고 갈 수도 있고, 지금 코로나 확산하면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매매했던 바이오리더스도 경구용 백신 개발한다고 해서 올랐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 화이자 백신 이스라엘이랑 스와프한다고 해가지고 올랐습니다. 이게 조금 요거는 약간 단기 이슈라 가지고 얼마나 계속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 큰 이슈는 아니죠. 오히려 이런 진단키트 같은 게 지금 대세적인 큰 테마를 형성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바이오젠은 약간 잡주 느낌 들도록 많이 빠지기도 설거지, 갭 띄워서 설거지하고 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재료 자체도 무슨 바이러스 예방물질 약간 모호한 거 개발했다고 해서 약간 작업치는 잡주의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도주였던 ECS랑 알서포트, 대형 포장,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언택트 관련주들이 떴죠. 이제 요게 계속 간다고 할 수 없고, 코로나 관련 이제 과거에 많이 떴던 종목들 순환매 돌면서 계속 이제 돌 겁니다. 순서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진원생명과학 계속 강한 모습 보여줬고, 이런 것들은 계속 강한 모습 더 보여줄 확률이 높으니까 아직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진원생명 아직 수급도 엄청 좋고 기타 법인도 하나도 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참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원래 가는 놈들이 계속 가니까. 근데 알 수는 없죠. 어쨌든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계속하고 있어요. 얘도 경구용 치료제죠. 그리고 윤석열 원장 관련주들 돌고 돌고 순환매 계속 돌다가 얘가 마지막으로 남은 서전기전이 요번에 30위 안에 혼자 남았는데, 이런 건 이제 많이 조정을 받을 것 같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윤석열 관련 테마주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종목들 돌면서 순환매 돌려면은 다시 원자력 올라면 한참 걸리지 않을까. 테마가 큰 만큼 돈이 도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뭐 코로나도 커지면 이렇게 언택트랑 진단키트랑 또 무슨 그 음압병실 또 뜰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계속 돌겠죠. 뭐 쓸데없이 마스크 다시 올라올 수도 있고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테마가 많은 건 순환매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한번 물리면 고생 오래 할 수도 있어요. 잘 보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재형 관련주에서 한일단조 올라왔었는데 약간 약한 모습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재형이라는 인물 자체가 지금 아직 약하죠. 어영부영거리고 있어서. 그리고 키네마스터 계속 제가 얼마 전에도 매매했었는데 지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사주 매각 호재로 가는 건데 완전 잡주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여있는 대형주들, 이 원래 고여있는 대형주들이 올해 주도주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주들 이렇게 있고, 카카오, 네이버, 지금 이 두 종목은 약간 코로나 언택트 관련해서 더 시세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LG전자 실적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안 좋은 건 아닌데 1분기보다 빠졌다고 해가지고 그냥 엄청 내리 꼽던데, 어쨌든 그런 지금 올해 거래량 계속 많이 터져주면서 주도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 대형주는 SDI 혼자 있는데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른 종목들은 다 사라졌어요. 지금 이제 2차전지는 올해 많이 올랐고 작년부터 때가 아니다 생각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수급은 장난 아니네요. 완전 새빨개요. SDI 수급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산중공업은 계속 지금 거래량 터지고 있는데 여기서 뭐 어떤 방향성 잡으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고, 현대차, 기아차 빠지고 있지만 거래량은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HMM은 도대체 언제 죽는 건지 계속 거래량이 좋습니다. 이렇게 고여있는 대형주들이 있고, 재료주들은 대부분 코로나 관련주들이 순환매 돌면서 차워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공부를 좀 해봤고, 내일도 다들 몸 잘 사리시고 코로나 관련주나 뭐 여러가지들 잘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내시길 응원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고 내일 또 매매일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